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티비의 김상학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지역별로 회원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뭐 한 군데 골프장에 대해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신갈 주변에 있는 골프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신갈 밑에는 기흥 아이씨, 뭐 그쪽에는 뭐 기흥 씨씨, 리베라, 그 다음 뭐 골드코리아 뭐 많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 위쪽으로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골프장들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신갈 주변에 있는 골프장들은 남부, 레이크사이드, 수원, 태광, 팔팔, 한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권의 종류와 혜택, 그 다음 매매 금액 정도를 한번 비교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도를 보면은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골프장 중에 하나인 한성씨씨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는 레이크사이드 팔팔, 그 다음 밑으로는 태광, 수원, 남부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 가보면은 레이크사이드나 팔팔이 상당히 멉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속도로만 타는 게 아니라 이제 군데군데 이제 뭐 국도로 많이 가다 보니까 시간을 많이 잡아먹고요. 오히려 태광이나 수원은 수원 아이씨에서 나가자마자 바로 한 오 분, 십 분 거리라서 상당히 접근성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밑으로는 남부 씨씨가 있습니다. 우선 골프장별 기명 회원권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회원권 시세가 생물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바웃으로 좀 잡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씨씨 같은 경우는 개인 법인 전환이 안 됩니다. 개인은 개인끼리, 법인은 법인끼리 해야 되는데, 한성씨씨 같은 경우는 개인은 한 구천만 원 초반, 법인 같은 경우는 삼억 원, 뭐 한 삼억 일, 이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태광씨씨 회원권 같은 경우는 상당히 복잡합니다. 남자 회원권이 있고요. 한 일억 칠천만 원 합니다. 여자 회원권 한 삼억 원 정도 하고요. 또 법인은 오억대 중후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광에서 가족까지 되는 회원권이 있습니다. 정 하나 가족 하나 되는 회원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주중 회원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명 회원권도 있습니다. 근데 너무 회원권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이게 좀 가격 형성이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은 개인끼리, 법인은 법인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뭐 이렇게 계속 분리를 해 놓으니까 여러분들도 태광씨씨를 구입할 때 어? 태광씨씨가 왜 일억 칠천만 원밖에 안 하는데 수원씨는 왜 이억 이천만 원 정도까지 하지? 좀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수원 같은 경우는 개인 법인 전환이 되기 때문에 법인의 수요가 개인 물건을 살 수도 있고요. 개인의 수요가 법인 물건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유롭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래가 수원씨씨가 자유롭다 보니까 시세가 태광의 남자보단 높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여자랑 비교를 하면은 수원이 더 저렴한 거고요. 법인으로 계산을 해보면, 태광 법인으로 계산한다면은 수원씨씨가 훨씬 저렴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시세로 보신다면은 태광씨씨가 오히려 수원씨씨보다는 좀 비싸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팔십팔씨씨입니다. 팔십팔씨씨는 개인 법인 전환이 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개인, 법인은 법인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개인 법인 전환이 자유로워서 뭐 거래도 아주 좀 편안하게 잘 이루어지는 편이고요. 시세는 지금 한 이억 구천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개인은 개인끼리, 법인은 법인끼리 거래를 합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한 십일억 정도 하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한 십삼, 사억 정도 하는데요. 왜 가격 차이가 나냐면 혜택은 똑같습니다. 개인으로 사면 정회원 하나에 가족회원 둘입니다. 법인으로 사면 정회원 하나에 지정인 둘입니다. 혜택은 똑같은데 왜 가격 차이가 날까요? 왜냐면은 십억 원이 넘는 회원권을 개인 돈으로 살 만한 사람이 그렇게 우리 대한민국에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법인으로 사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우선 개인은, 개인이 십억 원이 넘는 회원권을 사는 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법인 회원권으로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법인 회원권이 시세가 높은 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법인 회원권이 부킹을 더 잘해주거나 뭐, 뭐 혜택이 더 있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남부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부씨씨 같은 경우는 레이크사이드와는 다르게 개인 법인 전환이 자유롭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회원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디 뭐 이스트밸리가 이십억이 넘었다, 뭐 남촌이 이십억이 넘었다, 비전힐스가 이십억이 넘었다. 그래도 남부한테는 안 됩니다. 왜냐? 남부 회원권 같은 경우는 그냥 정회원 한 명입니다. 근데 정회원 한 명이 이십사억 오억 하는 거고요. 뭐 비전힐스 같은 경우는 정회원 하나에 뭐 지정 하나, 이스트밸리 같은 경우는 뭐 정회원 하나에 뭐 한 두 명 정도 붙는 것 같고요. 남촌 같은 경우도 정회원 하나에 뭐 지정 하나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쪽은 두 명, 어떤 회원권은 세 명이 혜택을 받는데 남부씨씨 같은 경우는 한 명만 혜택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부씨씨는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회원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거래는 자유롭지가 않아요. 왜냐면 회원수가 이백 명이 안 되기 때문에 거래가 그렇게 쉬운 회원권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태광씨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무기명 회원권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광씨씨 같은 경우는 이제 최초에 제 기억으로 한 이천십오 년 정도에 분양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 골프 회원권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을 때거든요. 근데 그때 사억 칠천오백과 구억 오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혜택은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시세는 거진 사억 칠천오백은 한 이십억 정도 하고요. 구억 오천만 원짜리는 한 사십억, 사십오억 정도 시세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세부적으로 남부씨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부씨씨 같은 경우는 십팔 홀에 백구십사 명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회원 한 명만 회원되고요. 그린피는 정회원은 주중에 팔만 원, 주말에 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직계 가족에 한해서만, 정회원의 직계 가족에 한해서만 월요일에 오십 퍼센트 그린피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레이크사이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십사 홀의 규모이지만 회원제 코스는 십팔 홀 뿐이고요. 삼십육 홀은 대중제 코스입니다. 그러니까 그 동코스랑 남코스는 퍼블릭이고요. 서코스만 그 회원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팔 홀 기준에 사백사십 명의 소수 회원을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남부씨씨 같은 경우는 비회원을 절대 받지를 않는데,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그 회원한테 사 주 전에 오픈을 하고 뭐 한 일, 이 주 남았을 때 회원이 좀 추천을 해주면은 이제 비회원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제와 비회원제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회원제 같은 경우는 사우나를 비회원하고 같이 하지 않고 따로 이제 빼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적하게 사우나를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식사 같은 경우는 그 퍼블릭을 이용하시는 분들과 회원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클럽하우스를 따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그거는 현실적으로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회원 혜택 같은 경우는 남부 같은 건 정회원 한 명인데 레이크사이드 같은 경우는 정회원 한 명에 가족회원 두 명입니다. 법인 같은 경우는 정회원 한 명에 지정인 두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회원 같은 경우는 주중에 오만 칠천오백 원, 주말에는 칠만 칠천 원이고요. 준회원 같은 경우는 오만 칠천육백 원이고요. 주말에는 비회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인과 법인은 전환되지 않습니다. 수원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원 아이씨에서 나와서 한 십 분 이내의 거리고요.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홀의 골프 코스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백이 타석의 골프 연습장도 있고 많은 프로 지망생들이 거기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회원수는 삼십육 홀에 이천육백육십이 명이고요. 십팔 홀 기준으로 천삼백삼십일 명이니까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리고 회원 혜택은 정회원 일 인이고요. 주중에는 칠만 칠천 원, 주말엔 구만 이천 원입니다. 개인 법인 전환이 자유로워서 매매하시기에 상당히 편한 회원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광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광씨씨는 최근에, 최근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휘슬링락을 오픈을 했습니다. 태광씨씨는 이십칠 호에 천삼백 명인데요. 천삼백 명보다는 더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천삼백 명에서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무기명 회원과 주중 회원과 기명 가족 회원까지 모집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한 이백 명 정도는 더 플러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회원권 종류도 아주 복잡합니다.
그 정회원권이 있고요. 신정회원권이 있고요. 신정회원권은 정회원과 가족회원이 되어 있는 회원권이고요. 그 다음에 무기명 회원권이 있고요. 주중 회원권이 있습니다. 주중 회원권은 삼천오백만 원에 이천십오 년도에 분양을 했는데 매매는 안 되고 거의 반환 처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분양했던 구정회원권 같은 경우는 정회원은 일 인이고요. 법인은 정회원 이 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피는 주중에 팔만 오천 원이고요. 주말에 십만 오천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분양한 신정회원권은 정회원은 팔만 오천 원, 주말은 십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정회원의 가족회원은 주중에 팔만 오천 원 동일하고요. 주말엔 비회원 요금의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명 회원 같은 경우는 무기명 사 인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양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인데 주말 세 번, 주중 여섯 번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정회원 같은 경우는 주중에 팔만 오천 원, 주말에 십만 오천 원인데 오히려 무기명이 더 저렴합니다. 무기명은 주중에 오만 오천 원, 주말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무기명 구억 오천만 원 같은 경우는 그 주말 여섯 번, 주중 열두 번이고요. 무기명도 그린피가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주중에 오만 오천 원, 주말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 지명회원 같은 경우는 주중에 팔만 오천 원, 주말에 십만 오천 원이라서 동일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귀해요. 저도 이 무기명 회원권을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찾으니까 가격이 이만큼 올랐겠죠. 근데 매물을 찾기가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막상 그 찾던 법인에서 이것을 구입을 하려고 하면은 분양가 대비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하는 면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태광씨씨가 좀 복잡해서 회원권이 복잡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개인 법인 전환 안 되고요. 남자 여자 전환 안 됩니다. 상당히 어렵죠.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법인은 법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팔십팔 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십팔 씨씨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서 보기 드물게 가족 회원이 있습니다. 정회원의 가족 회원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법인으로 사도 정회원의 가족 회원만 되고 개인으로 사도 정회원의 가족 회원만 됩니다. 정회원 같은 경우는 주중에 그린피가 육만 이천 원, 주말에는 육만 칠천 원이고요. 배우자나 가족은 주중엔 팔만 칠천 원, 주말엔 비회원입니다. 그리고 가족회원 같은 경우는 위-, 정회원의 위임을 받아서 단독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여기 또한 개인 법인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 거래가 상당히 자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성씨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성씨씨 같은 경우는 이십칠월에 회원수가 천구백십 명이고요. 물론 예약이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도 전화 예약으로 하고 있고요. 이상하게 제가 보기에는 골프장도 정말 좋고 거리도 가깝고 모든 것이 좋은데 가격이 구천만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회원권에 비해서 너무 저렴해요. 그 이유는 예약률이 좀 상당히 골프장은 예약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약률이 다른 골프장에 비해서 현저히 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회원 일 인, 법인으로 사면 정회원 이 인입니다. 개인은 개인끼리, 법인은 법인끼리 거래가 가능하고요. 요즘 추세와 다르게 한성씨씨 같은 경우는 여자 입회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냥 남자만 입회가 가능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인은 개인, 법인은 법인끼리 거래가 가능합니다. 한번 이제 신갈에 있는 골프장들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기흥 부근에 있는, 기흥 아이씨 부근에 있는 골프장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